일단 제가 게임 시작하기 전부터 기분이 별로 안 좋은데 좋아졌어요. <laughs> 일단 니달리는 좋아하는 팀원이 아무도 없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자, 지금 상대탑이 말파이트죠. 저는 옛날에 말파이트가 그래도 어렵진 않은 편이라고 생각했어요. 왜냐? 아, 그래도 할만하니까. 하지만 말파이트는 시스템적으로 헤카림의 카운터가 맞습니다. 왠지 아세요? 헤카림의 패시브는 이동속도 대비 공격력 증가인데 이게 마이너스 음수값에도 적용이 됩니다. 진짜 개쓰레기 같은 스킬이죠. Q 맞으면은 Q 맞은 한 일 점 오 초에서 이 초 동안 탈진이 걸리게 되는 셈이에요. 공격력이 낮아지니까.
생성까지 삼십 초.
음수값도 적용이 되는 쓰레기 같은 스킬이라고 이게. 아, 근데 진짜 탑 헤카림 하면서 느끼는 건데 너무 셀프 고통이 아닌가. 알아서 나 좀 죽여줍쇼 이러고 있는 그런 느낌이야. 그리고 말파이트 상대하실 때도 라인 밀어주면 아주 좋아요. 물론 말파가 이제 스킬을 못 찍고 하냐가 중요한 거긴 한데 Q 찍었네요. 라인 미시면 됩니다. 일 렙에 E 찍거나 W 찍은 말파가 제일 까다로워요. Q 그냥 맞아주면서 하시면 돼요. 말파 일 렙 Q는 별로 세지도 않거든요. 자, W 키고 Q 한번 긁으면은 풀피 됩니다. 말파이트 견제 당황하지 마세요. 헤카림은 말파이트 견제 잘 안 당한 챔프 중에 하나예요. 교전할 때가 밀려서 그렇지. 어? 레드 먹었네. 얘 호흡했나 보다. 과연 bottom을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어, 잡았죠.
퍼스트.
Nice bottom. 때려봐, 때려봐. 절대 아프지 않죠, 헤카림은. 아, 그리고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말파 같은 애들 상대할 때 W 선마하면 애들 좋아 죽는다. 바로 가겠습니다. 자, W 선마 헤카림입니다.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불타오르는 헤카림인데 W 비비는 지속딜로 피흡 플러스 라인 푸시를 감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마뎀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말파이트도 아파합니다. 어, 말파이트가 덤불도끼를 사왔어요. 하지만 저는 말파이트랑 싸울 생각이 없는걸요. 난 미니언이랑 싸울 건데. 때려봐, 때려봐! 체력이 다나 보자. 어디요? 쳐봐! <laughs> 이렇게 좋은데 헤카림 안 하실 거예요? 어, 빼야겠다. 여기까지 올리고 이제 양날도끼를 갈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상대가 탱커가 둘이나 있기 때문에 이번 판은 양날도끼 심파자나 아니면 양날도끼 얼공 가면 될 것 같아요. 잡았네? 나이스, 잡았죠? 평타 툭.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응, 피읍이야. 말파이트를 안 치면은 치감도 안 걸리죠. 진짜 개재미없게 한다 게임 진짜 헤카림.
학살 중입니다.
아, 우리 팀의 학살 중이구만. 난 버스 타면 그만이야.
더블 킬.
아, 더블 킬 너무 좋구만. 말파님 때려보세요. 아이, 때려봐. 딜 들어오냐? <laughs> 그딴 걸 데미지라고 놓고 계십니까 말파님? 아!
당했습니다.
그딴 게 데미지가 많네요. 예. 아, 근데 그 와중에 말파궁은 씹었는데 말파 큐디를 죽었어. 말파궁 저지불가는 면역인데 데미지가 면역이 아니라서. 밀어 밀어. 헤카림은 푸시 밖에 몰라.
제압되었습니다.
어?
피흡해 피흡해. 때리는 거랑 피차는 거랑 거의 비슷하지롱. 어, 큐들은 근데 좀 아프다. 맞딜교하면 말파 친구가 살짝 밀리네요. 양날도끼 나오면 꽤 딜교 할만 하겠는데? 그거 궁이 있을 텐데. 잡을 수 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있거든요, 저 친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뺐죠? 다이브 칠까봐 쭉 빠졌어요, 말파. 말파가 안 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말파 궁이 있어서. 이거! 어이, 대답인가? 이 전판에 내가 당하던 건데? <laughs> 아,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거, 이거 씨발 내가 전판에 당하던 건데 이상하다. 아, 머릿속에 뭔가 좋지 않은 기억들이. 아, 내 골드! 괜찮아요. 제가 먹는 거보다 릴리아가 먹는 게 훨씬 더 도움됩니다. 헤카림이 타워 골드 먹어봐야 뭐 할 거야. 알아, 박치기! 꿍. 뭐야 이거. 아, 좋네요. 말파이트 여기 있고. 용이 먹자고 핑이 찍히는구만. 잔인하다고요? 그 잔인한 걸 내가 전판에 당했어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말파야, 말파야, 일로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깨비. 뭐지 저 피들스틱은? 흠. 안녕? 끊었어 임마. 아, 저걸 피하네. 잡은 것 같은데 이건. <laughs> 다 몸으로 막아버리죠. 내가 챔프는 구려도 그런 기본적인, 아, 뭐야 이거. 도움! 도움!
으, 돔! 오! 런해! 아이 개 같은! 이건 살 수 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개 잘 튀었는데 여기서 딱 걸렸네. 뇌절이었죠. 잘 가라 말파이트. 거기가 너의 무덤이야. 잠시만요. 뽀, 뽀.
학살 중입니다.
<laughs> 끔살이구연. 안 입고 오면 정글러를 잘 만났어야지. 가야겠다. 이거 뭐 아무것도 없잖아. 아까 궁도 썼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허허. 건방지기 짝이 없습니다. 감히 우리 미드님을 뭐야 이거. 역시 이런 걸 보면서 느끼는 건데 top은 어 진짜 팀 버스야. 내 실력이랑 무관하게 그냥 팀 버스 잘 타면 이기는 거임. 모임 이거 노틸. 그것도 온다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만한가? 공포 씹었고 끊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으아! 뭐가 날라왔고 잡았고 살아나갔고. 살려줘!
제압되었습니다.
돔! 돔! 피읍! 돔! 돔! <laughs> 살았쩡!
적을 처치했습니다.
건방진 새끼들 내가 죽을 것 같아?
마무리.
<laughs> 아, 이 맛에 정복자 들지. 이 맛에 물방템 마방템 올리는 거고. 달아요, 달아. 너무 맛있다. 여기서 작시 올리자. 작시 올리기 전에 게임이 끝나긴 하겠지만 아, 작시 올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적팀 서렌이 안 나올까? 저기 지금 사이버 고문하고 있는 거거든요, 스스로. 사이버 고문을 즐기는 친구들인가? 근데 이거 쇼진이고 나발이고 그 전에 이미 게임이 끝났어. 흠, 뭐가 있었는데 여기? 자, Q도 만렙이고요. 절대 안 맞지 이런 거. 오, 앞비전? 맞나 이거? 얘부터 잘라줘요. 빵이야! 니들 내가 우습게 보여! 내가 우습게 보여! 아! 아! Quadra kill pentakill인데! Pentakill 해줘! 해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pentakill 좀 주지. 아쉽다. 작쇼 무시하지 마십시오. 작쇼가 그 엄청 무시하는데 보통 이게 생각보다 엄청 좋아요. 진짜로. 못 들어오지 왜? 가겠다. 어? 와, 명사수. 특등사수 지렸네요. 들어가요. 그리고 얘부터 잡아주면 돼. 피들이 몸이 되게 약하거든. 잡았고요. 잡았고요.
더블 킬.
가자! 쿼드를 한 번이라도 더 해보고 싶어. 응, 안 맞아. 뿡! <laughs> 풍찰카림이 만만해?
파괴했습니다.
내가 라인전에서 어, 똥 좀 쌌다고 해서 게임 끝까지 싸는 건 아니거든. 싸다가 만다고 똥도 원래. 중간에 끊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아, 이 쿼드를 한 번 더 할 수 있었는데 못했네. 킬딸만 쳤습니다. 아, 그래도 이 정도면은 잘하지 않았나. 하지만 bottom이 개잘했죠. 릴리아도 개잘했고 미드도 개잘했고. 솔직히 헤카림 잘했나요? 난 모르겠어요. <laughs> 하지만 헤카림은 원래 이래. 이런 거야 원래. 이 정도면은 어 못하진 않았으니 괜찮다 라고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다음 게임 가도록 할게요. 음.